팔 화. 예방접종을 꼭 맞아야 하나요? <laughs> 복숭아 친구, 씩씩하게.
엄청 아파하는데.
엄청 아파하는데.
어, 아빠, 주사 안 맞으면 안 될까요?
어허.
으, 도저히 안 되겠어.
도토리 씨,
으,
주사 맞고 오는 길인가요? 부지런하네요.
어, 그게 말이죠.
음?
쉿, 누가 들으면 창피하단 말이에요.
어디 아파요? 아플 땐 예방접종을 맞으면 안 되니까 창피한 일이 아니에요.
음, 무서워서요. 그리고 전 건강한데 굳이 주사를 맞아야 하나요?
필수 예방접종은 건강한 사람도 모두 맞아야 해요.
그런 말도 안 돼요.
예방접종의 원리는 알고 있나요? 예방접종은 바이러스나 균을 우리 몸에 주입하는 거예요.
바이러스와 균을요? 위험하잖아요.
주사하는 균은 힘이 매우 약해진 상태라서 우리가 충분히 이겨낼 수 있어요. 면역이 생기는 거죠.
이 녀석들이 여기가 어디라고?
일부러 들어온 게 아니야.
나중에 외부에서 강한 균이 들어와도 이미 한번 이겨봤기 때문에 잘 대처할 수 있는 거예요.
아, 예습 같은 거군요.
그렇죠. 덩치가 커졌어도 약점은 똑같지 않겠어요?
뭐야, 또 왔냐? 응? 너 나 알아?
예방접종을 맞아서 모두가 면역력을 갖게 되면 그 병에 대해 집단 면역이 생겨요. 이게 바로 건강한 사람도 예방접종을 해야 하는 이유죠.
집단 면역?
예방접종을 하는 대부분의 질병들은 감염성을 갖고 있어요. 다양한 접촉을 통해서 옮게 되죠. 숲속에 감염병이 발생했을 때 면역이 있는 사람의 수가 적으면 면역이 없는 사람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져나가겠죠? 하지만 대부분이 면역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방패가 되어 면역이 없는 소수도 병에 걸릴 확률이 낮아져요.
어, 예방접종을 한 번도 맞지 않은 건 아니에요. 작년 가을에 맞았어요.
예방하고자 하는 질병마다 주사를 따로 맞아야 해요.
네?
특히 독감은 해마다 유행하는 바이러스가 달라서 예방접종 주사약도 다르지요.
으, 매년 예방접종을 맞아야 한다니.
평생 한 번만 맞는 예방접종도 있어요. 아이들을 위한 어린이 국가 예방접종은 무료로 접종이 가능해요. 모두 열일곱 종이 있죠.
그렇게 많아요?
도토리 씨는 이미 다 맞았을 거예요. 앞으로 표준 예방접종만 잘 맞으면 된답니다.
으, 예방접종이 중요하다는 걸 알았지만 여전히 무서워요.
<laughs>
아유, 예뻐라. 주사도 잘 맞고.
질병 감염 예방을 위해 용기를 내봐요.
저 빼고 다들 맞을 테니 괜찮지 않을까요? 저 하나쯤이야.
숲속 친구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약국의 일원으로 모범을 보여야 하지 않을까요?
어, 약국의 일원? <laughs> 그래, 나는 숲속 친구들의 건강을 지키는 도토리로서 모범을 보여야 해. 음, 마음을 굳게 먹고 용기를 내겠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숲속 약국분들 어서 오세요. 아주 찔끔따끔할 거예요.
우리 열매 친구들도 도토리 씨처럼 용감하게 주사를 맞을 수 있겠죠?
네.
네.
숲속의 집단 면역을 위해 도토리 임무 완료!
<laughs> 내년에 또 만나요.